열. 뭐야, 이거 왜 안 막아놨냐?
비질 이 층. 비질 이 층 가복방.
야야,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.
와.
What the fuck, 팔.
비질필 비질필 비질필임. 한 새끼 컷.
바로 소리지. 반대 사이트 왔다.
사무실 왔다. 사무실 도착함. 사무실 여기 여기까지 왔다. 너 덤핑까지 와.
달려간다. 너한테 달려간다.
어, 좆된 것 같아.
이걸
노줌으로 잡는다, 노줌으로.
됐다. 됐다.
이제
이제 비명소리 들린다. 곧 피킹한다.
오.
아!
와우, 뭐야, 총구가 보였나?
와, 눕는 거 예측했네. No no, 아닐 듯.
이라고?
와, 이 새끼 감 좆대는데?
개고수네 개고.
와.
아, 총구보인 거임?
<laughs> 생각 못했다, 길게 보는데.
그렇지. 아니 아,
그래서 좀 뒤에 가서 누웠는데 이렇게 길 줄 몰랐네.
스나이퍼로서의 자질이 부족하구만.
아, 이 정도로 길 줄은 몰랐네. 말을 못하다.
딸피.
나온다.
뭐야.
나이스.
아니, 십이 배로 돼 있었네, 씨발. 줌 안 바꾸고 왔어. 육 배로 바꿔야 되는데.
존나 큰 옷.
<laughs> 십이 배, 씨발, 족같네.
<laughs>
아, 저 개핀데 저거. 반대쪽 뚫었어요? 나이스, 창변. 힐 받았는데?
더, 박, 박, 박. 아루니 컷. 오씨. 글라즈님 왜 죽이신 거예요?
뭘 죽여. 저 뚫었는데.
아니, 누, 화장실 화장실.